안녕하세요. 알쓸시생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특히 면역력은 우리 몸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패와도 같죠. 하지만 일상 속에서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 어렵게 느껴지셨나요? 사실 정답은 바로 식탁 위에 있습니다. 오늘은 노년기에 꼭 필요한 면역력을 도와주는 식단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조리법도 간단하고 맛도 좋고 무엇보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을 듬뿍 담은 메뉴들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나면 식단을 조금만 바꿔도 건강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느끼시게 될 거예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일. 된장국. 장 건강과 면역력의 시작. 첫 번째는 누구에게나 익숙한 음식, 된장국입니다. 된장은 우리나라 대표 발효식품으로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는 유산균과 아미노산이 풍부해요. 장 건강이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면역력도 향상되죠. 애호박, 두부, 표고버섯, 마늘 등을 넣고 된장을 풀어 끓이면 영양도 풍부하고 속도 든든합니다. 특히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항균 작용에 탁월해서 감기 예방에도 도움을 주고요. 저염으로 조절하면 고혈압 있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 브로콜리 달걀찜 간편한 항산화 식단. 두 번째는 부드럽고 만들기 쉬운 브로콜리 달걀찜입니다. 브로콜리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달걀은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 유지에 큰 도움이 되죠. 데친 브로콜리를 잘게 썰어 달걀물에 넣고 약불에서 천천히 쪄주면 끝. 부드럽고 소화도 잘 돼서 아침 식사로도 손색 없습니다. 삼. 들깨 미역국. 칼슘과 철분의 보고. 세 번째는 고소한 들깨 미역국이에요. 미역에는 요오드, 칼슘, 철분이 풍부해 뼈 건강과 빈혈 예방에 효과적이고 들깨가루는 오메가쓰리가 가득해 항염 작용에도 탁월합니다. 참기름에 불린 미역을 볶다가 물을 붓고 들깨가루와 국간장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십 분 십오 분 정도 중불에서 푹 끓이면 진하고 고소한 맛이 우러나옵니다. 특히 여성 시니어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메뉴예요. 사. 고등어구이 오메가쓰리의 힘. 네 번째는 고등어구이입니다. 등푸른 생선의 대표 주자인 고등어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고등어에 소금을 살짝 뿌리고 에어프라이어나 후라이팬에 구우면 간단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고 비린내가 살짝 걱정되신다면 레몬즙을 뿌려주세요. 비린내 제거는 물론 풍미도 살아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만 챙겨 드셔도 충분한 건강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오. 단호박 수프 면역력과 활력의 에너지. 마지막 다섯 번째는 단호박 수프입니다. 달콤하고 부드러워 입맛 없을 때나 소화가 안 될 때, 그리고 환자 회복식으로도 아주 좋은 음식이에요. 단호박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 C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 탁월하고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단호박을 찐 후 양파와 함께 우유 또는 두유를 넣어 끓이고 블렌더로 곱게 갈아주면 완성. 따뜻하게 데워 마시면 속도 편안해지고 몸이 사르르 녹는 기분이 듭니다. 지금까지 노년기 면역력을 높이는데 도움이 되는 식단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하루 한 끼만이라도 이런 음식을 챙겨 드시면 분명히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식사는 나를 위한 가장 따뜻한 투자니까요. 음식은 약이 될 수도 있고 병이 될 수도 있다. 어떤 음식을 먹느냐가 곧 당신의 내일을 결정합니다. 히포크라테스. 오늘 알려드린 내용과 너무 잘 맞는 명언이 있어 소개해드려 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알쓸시생의 건강한 정보 앞으로도 함께해요. 오늘도 감사합니다.